주식 투자할 때 주의해야 할 점 여섯 가지. 첫 번째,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투자 철칙을 갖는 것이다. 단기간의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두 번째, 매수 시점은 회사의 잠재력과 가치를 심사숙고하고 그에 맞는 근거 있는 판단이 필요하다. 매수할 때는 총 매수 금액을 정하고 분할 매수하는 것이 현명하다. 세 번째, 매도 시점은 투자한 주식의 가치가 과대평가되었거나 회사의 기본적인 지표에서 부정적인 변화가 있을 때 과감하게 매도할 수 있는 실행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네 번째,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조바심이 들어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된다. 정확한 분석으로 얻은 종목에 대한 믿음은 주가가 하락할 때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확신으로 보답한다. 다섯 번째, 주식 투자는 자기 자신의 판단에 맞게 행동해야 한다. 대중의 의견에 휩쓸리지 말고 자신만의 판단력을 갖고 투자에 임해야 한다. 여섯 번째, 주식 투자는 과감함과 현명함이 상호 보완되어야 한다. 무지성으로 투자하는 것은 위험 부담을 증가시키므로 조심해야 한다. 이상 주식 투자할 때 주의할 점 여섯 가지를 알아보았다.